자, 드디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팬텀 소드윙. 이거 얻으면 저 바로 종료해요, 진짜로. 어! 아! 아! 왜 그래? 다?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휴몽의 주사위 뽑기 쿠폰 삼 탄입니다. 이게 두 개가 출시가 됐는데 이번에 나온 거 딱 두 개밖에 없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다 어둠의 월계관 재료랑 뭐 하나 더 나왔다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잘 모르겠으니까 우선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없어도 완주 쿠폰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마우가 있는 판에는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번에 아시다시피 마우 상점에 얘가 무제한 구매가 됐었잖아요. 그 월 일 회로 바뀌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무제한 구매가 됐을 때 마우 있는 걸 다 썼어요. 그래. 자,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갑시다. 고! 염병 이걸 넘어가 버렸네. 시작부터 경험치 아주 좋지 않아요. 아, 아보찡 아주 좋지 않아요. 자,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이고요. 이제 사가 나오면 됩니다. 이 씨발. <laughs> 어? 마음이 여기 있는데 사실 마음은 필요가 없고 지렁이나 마우나 얻으면 장땡이거든요. 어? 헉! 그 여왕지렁이 삼십 마리 이거 개꿀이에요. 이게 개꿀이고, 어? 이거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보관함에 넣어놔야 되겠다. 자, 좋아요. 오, 오가 나오면 됩니다. 오. 아, 많이 안 좋네? 자, 우선 요런 판 같은 경우는 리셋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. 리셋 쿠폰 삼십 개밖에 없기 또 나왔다. 사실 저는 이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할 거긴 한데 어둠의 월계관 재료가 이런 식으로 뜹니다, 여러분. 저는 이제 마우가 있는 판이 더 좋아요. 어, 마우가 있는 판이 더 좋고, 아, 이러면 또 일이 나와야 되는 거라서. 아, 아니 이거 마우 그거 한 거, 마우 건드린 거 같은데 확률? 아니면 이게 말이 안 돼. 아니 마우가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거든. 이 씨발 염병을 떠네 또. 아, 잠깐만요. 근데 마우를 지금 하나도 못 얻은 게 실화인가? 이거 마우 그거를 마우를 좀 건든 것 같은데? 말이 안 되는데? 이게 원래 마우가 진짜 잘 나오거든? 거의 마우가 있으면 매 판마다 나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? 근데 이게 말이 안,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마우가 계속 안 나오, 안 붙는데? 어, 붙었다! 아, 또 넘어가 버리네. 아니 이거, 아니 이거 씨, 이 주작판 이거 그 뭐야, 바다 이거랑 씨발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일 왜 이렇게 잘 나와? 이거 알죠 여러분? 이거 이거 일 존나 잘 나오는 거 알죠? 이 판. 약간 그거, 그거만, 그거 맹기로 짜증나는데?
오케이! 오백만 원까지, 오백만 원까지, 오백만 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한 번 기회가 더 있어. 오백만 원까지, 오백만 원까지, 오백만 원. 나이스! 리셋 안 했네. 삼삼삼삼삼삼삼삼. 에이씨. 오늘 하나도 안 되네. 어! 너무 좋죠? 이 개이득이죠, 여러분? 오! 근데 필요가 없는데. 어, 근데 이건 천만 원 때문에 달려야 돼요. 왜냐면 이거 다 써도 안 될, 나이스! 자, 결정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거 결정도 제가 열일곱 개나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리셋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상자 나왔으면 달렸을 텐데 보물상자는 아니고 해서 너무 필요가 없죠. 자, 오백마오와 삼백마오가 있기 때문에 요런 거, 요런 판 달려줘야 돼요. 어, 요런 판 달려줘야 되고, 일, 어차피 이건 한 번 더니까 일 나와도 괜찮아요. 육! 살짝 아쉬운데. 일이 나올까요? 이가 나와버리죠. 한 번에만 안 끝나면 이거 가능성 있어요. 오! 삼? 아, 이것도 이번에 추가된 거. 오! 너무 좋아. 제발 이번엔 일. 오! 괜찮아. 천만 뭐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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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오, 육 괜찮아. 괜찮아. 이, 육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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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오백만 원 먹었어. 괜찮아. 리셋. 오! 나왔다! 여러분, 나왔습니다. 자, 드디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팬텀 소드윙. 이거 얻으면 저 바로 종료해요. 진짜로. 어! 아! 아! 왜 그래? 다? 아! 얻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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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one coin만에 끝났네요. 자, 지금 주사위 뽑기 쿠폰이 아까 육백이십구 개 있었어요. 정확히. 그럼 이백칠 개 썼고요. 자, 이거 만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팬텀 소드 크라운까지 얻었고요. 두 개 다 얻었고, 우선 이 소드 크라운이 예뻐요. 이 등딱지는 살짝 징그러운 느낌이라면 얘는 좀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 이 크라운은 마음에 들었거든요. 원래부터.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괜찮아가지고 우선 다 얻었네요. 우선 one kill로 뽑았고 크라운까지 제조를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자, 우선 요렇게 생겼고 등딱지 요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뒤에 칼이 꽂혀있는 요런 느낌에 요렇게 되어있고, 이 크라운은 앞모습이 참 괜찮죠? 너무 괜찮아가지고 마음에 들고요. 뭐 요대로 코디를 한번 꾸며주고 싶은데 제가 지금 밥을 먹 배고파가지고 지금 옆에 소떡소떡이 아른아른 거리거든요. 그러니까 영상 하나 끊고 제가 좀 이따 다시 맞춰드릴게요. 음, 맛있다. 이거 먹고, 음.
자, 그러면 우선 이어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밥 먹느라 여러분 I'm sorry 하지만 재밌었으니까 패스. 자, 코디 한번 갈게요 여러분. 여러분들이 또 코디를 원하시니까 또 제가 코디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약간 머리는 우선 블러디베라는 이 머리 무조건 고정이고요. 약간 보랏빛에서 남색 요런 느낌. 어? 이거 괜, 남캐가 근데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인데? 날개가. 근데 날개가 너무 별로 아니에요 여러분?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것도 괜찮. 어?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? 베누스타스. 오! 이것도 괜찮. 아, 이런 느낌 괜찮네. 무겁냐고요? 무거운 건 해봐야 할 것 같은데? 무겁진 않지 않을까? 어, 근데 너무 징그럽다. 무겁진 않아요 여러분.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? 막 가벼운 것도 아니고 무거운 것도 아닌 것 같아. 약간 이런 느낌도 괜찮지 않나. 요런, 요런 옷, 요런 옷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와, 근데 옛날에 이거 진짜 국룰이었는데 이거. 이 캐릭터가 너무 작은 건가? 원래 리나에 끼면 이게 국룰이었는데 이거. 왜 이렇게 안 이쁘지 날개가? 헉! 아, 남캐가 훨씬 잘. 우와, 근데 얘 시원해 존멋이다. 헉, 얘 이렇게만 해도 괜찮은데? 근데 개인적으로 등딱지는 난 개인적으로 좀 바꾸는 거 추천. 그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지 않아? 차라리? 이런 느낌도 괜찮네. 만약 끼고 싶다면. 폴리스도 괜찮고 베누스타, 어, 이것도 이쁘네. 뭐 이것도 괜찮네. 곧 겨울 다가오니까 약간 이런 따뜻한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다 잘 어울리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이렇게 흰색 바탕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 윙이 너무 별로야. 난 저 윙이, 윙을 안 끼겠어 차라리. 사실 근데 사람들이 뭘 바꿀 때 항상 날개를 위주로 바꾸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딱히 날개가 없으니까 또 얘를 쓸만, 얘가 또 약간 쓸만하지가 않네. 나중에 코디 바꿀 때 한번 써봐야 되겠다. 자, 그러면 뭐 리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고 요거 휴몽의 뽑기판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